안녕하십니까? 출사표의 성장인문학 CEO 토요편지입니다. CEO 토요편지는 매주 토요일 CEO들과 소통하는 인문학 아티스트 둔재 박영희님의 성장 이야기입니다. 18년 동안 매주 계속된 은근과 끈기의 토요편지는 이제 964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지난 토요편지를 소개합니다. CEO 토요편지 809호. 극심한 어려움을 딛고 성공한 창업자들끼리 만나는 사적 소모임이 있는데 처음에는 개고생 클럽이었다. 그러다가 이순신 클럽으로 바꿨다. 금신전선 상류 12. 지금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라고 한 이순신 장군의 말에 감명받은 이수진 대표가 제안한 모임의 애칭이라고 한다. 창업자들의 남다른 결기와 절박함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이 대표는 야놀자의 창업자다. 개고생 클럽도 유별나지만 이순신 클럽은 왠지 생뚱맞다. 필사즉생, 필생즉사라는 손자병법을 꿰찬 불멸의 이순신 장군은 배 12척이 남았다는 장계를 임금에게 올린 후 역사를 바꾼 위대한 전쟁 명량해전에서 이겨 신의 자리에서 신이 되었다. 세계적인 투자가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의 비전펀드가 국내 최대 숙박 레저 플랫폼 기업 야놀자에 1조 원을 투자할 것이라고 한다. 비전펀드의 투자로 야놀자는 기업 가치 10조 원 이상인 엄청난 데카콘 기업으로 인정받는 셈이다. 기업 가치 10억 달러 이상인 스타트업을 유니콘이라고 한다. 유니콘은 머리에 뿔이 하나 달린 상상 속 동물로 희귀하다는 의미다. 유니콘 기업은 아무나 키울 수 있는 기업이 아니다. 유니콘의 10배 정도의 규모인 기업이 데카콘이다. 데카콘으로 발돋움하고 있는 한국의 야놀자는 흙수저 신화로 잘 알려져 있다.
창업자 이수진 총괄 대표는 지방 전문대를 졸업하고 어렵게 모은 돈을 주식에 투자했다 다 날리고는 숙식이 해결되는 일거리와 일자리를 찾던 끝에 우연히 모텔 청소부로 일했다. 그 인연으로 모텔 관련 인터넷 카페를 인수한 것이 야놀자의 첫 출발이 되었다. 그는 사석에서 자신을 소개할 때 침대 시트 까는 건 도사라고 너스레를 떤다고 한다. 이 대표는 당시 포털 사이트 카페에 모텔에서 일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 수시로 글을 써서 올렸는데 이 경험이 야놀자 창업과 성공의 주춧돌이 되었다는 것이다. 이 대표는 부정적인 어감을 가진 모텔을 한국형 호텔을 뜻하는 신조어 코텔을 창안한 당사자다. 야한 성인 방송이나 보여주던 음지의 모텔을 양지로 끌어낸 발상의 전환이 성공 비결이다. 야놀자는 위치 정보를 이용해 내 주변의 숙박시설을 쉽게 검색해 빠르게 예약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으로 국내 최대 숙박시설 DB를 보유하고 있다. 국내외 숙박 관련 스타트업들을 인수해 1,500만 명이 이용하는 국민 레저 앱이 됐다. 카카오 창업자 김범수, 배달의 민족 김봉진 등 흙수저 신화가 있지만 가진 것도 없이 남다른 아이디어와 의지로 무에서 유를 창조한 야놀자의 창업 성공 스토리는 너무나 극적이고 경이롭다. 난중일기의 아우라 명랑대첩처럼 짜릿하다. 12척의 배도 없었다. 무일푼 모텔 종업원에서 스타트업의 신이 된 이수진 대표는 어느 강의에서 나를 성장시켰던 세 가지 물음이 있었기에 성공할 수 있었다며 그 질문을 들려주었다. 첫째, 여러분들의 시장 가치는 얼마인가요? 둘째, 여러분들은 지금 몇 시 몇 분입니까? 셋째, 여러분들이 가장 잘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불확실성의 시대, 변화를 원하고 도약을 원한다면, 특히 창업을 준비하고 있다면 깊이 새겨들을 만하다.